이 몹쓸 년, 남편이 죽었는데 어떻게 이런 짓을?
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조금 전.
헉, 어떡해. 누구 들어오잖아?
아이씨, 문 안 잠궜어?
누가 올 줄 알았겠냐?
그런데 눈을 부릅뜬 채 죽어있는 남자.
너네 뭐 하는 거야 지금?
엄마, 아빠, 이 시간에 여기는 왜?
장모님 장인어른도 왔잖아. 들키면 안 되는데.
약을 먹은 채 죽은 척 하고 있던 거였습니다.
저게 무슨 김서방?
엄마, 민수가 죽었어요.
그럴 리가?
너 내가 그렇게 가르쳤냐? 어떻게 죽은 남편 앞에서 바람을 피워?
장모님 장인어른은 내 편이시네. 내가 지금까지 오해했나 보구나.
이놈 확실히 죽은 건지 확인을 먼저 해야지. 안 그럼 지금까지 쌓아올린 계획이 전부 물거품이 된다고.
조심 좀 해.
가족이 전부 한통속이었습니다.
제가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숨을 안 쉬네요. 맥박도 안 느껴지고요. 사망한 게 틀림없어요.
잠깐 기다려봐.
뭐야? 왜 그래?
뭐지? 눈치챈 건가?
긴장감이 흐르던 그때
눈 뜨고 죽었길래 좀 이상하네.
아유 깜짝이야.
심장병 발작인가? 그래서 눈을 뜨고 있던 건가?
다시 확인을 해보는 남자.
아니,
왜 그래? 아직 안 죽은 거야?
내가 그러게 조심하라 했지. 다 들었으면 어쩔 거냐고.
걱정 마요. 확실히 죽었어요.
아이씨, 근데 왜 놀라고 난리야?
얘 아직 회사를 안 물려받았잖아요. 재산은 이놈 어머니가 다 쥐고 있을 텐데 상속받기도 전에 죽어버려서 저희가 돈을 어떻게 벌어요?
남자의 돈을 뺏을 계획이었던 가족.
내 말이 결혼한 지 몇 년째인데 아직도 날 며느리로 인정도 안 했다니까?
역시 돈 노리고 나랑 결혼한 거였구나.
하시, 이럴 거면 보험이나 많이 들어놓을 걸 그랬어.
고작 보험금 몇 억 타먹어서 뭐하게. 남자가 통이 그리 작아서야 쯧. 나한테 방법이 있어.
뭔데?
그때
뭐? 이젠 남의 아들까지 데려와?
아들, 여긴 어떻게 왔어?
내가 데려왔단다. 집에 혼자 둘 순 없잖니? 그나저나 방법이란 게 뭔데?
그래도 난 얘 와이프잖아? 장례식 치르면서 기자도 몇 명 부를 거야. 거기서 내가 이놈 와이프라고 말하면 얘 엄마도 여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정해주겠지.
어, 그거 좋은데. 그년 체면 차리는 거 좋아하잖아. 당장 진행시켜.
이 미친 것들, 감히 우리 어머니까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어.
그럼 우선 이놈부터 처리해야지. 화장터로 보내버리자.
뭐라고? 잠깐만, 아직 약효가?
빨리빨리 해. 들키기 전에.
이대로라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된 남자. 위기에서 벗어나 나쁜 가족에게 응징할 수 있을까요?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